안녕하세요. 유연숙의 stop and think입니다. 지금 온 세상에 빨간불이 들어온 것 같아 정신줄에도 혼선이 오는 것 같습니다. 혹시 여러분 주위에서 이런 분을 경험해 보신 적이 있나요? 눈 하나 깜빡하지 않고 거짓말을 하는 사람, 밥 먹듯이 불법을 행하면서도 전혀 가책이 없는 사람, 돈을 빌리며 사기를 치는 일상이 일생인 사람, 돈이 있어도 갚을 생각이 없는 이런 종류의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너무 쉽게 볼 수 있다는 것이 혼선의 가장 큰 이유입니다. 인격장애를 카리스마나 매력으로 포장하여 심지어 공연을 하고 명소, 명품 속에도 들어가 있습니다. 타인의 감정 따위는 상관없는 심각한 인격장애입니다. 서슴없이 타인을 이용하고 조종하다가 가혹한 내침과 때로는 넘치는 친절로 미끼를 던지는 것이 특징이기도 합니다. 목적 달성을 위해 타인의 고통과는 상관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거추장스러운 도덕이나 양심은 이미 넘지 말아야 할 강을 건넌 사람들입니다. 이렇게 된 원인은 물질주의와 쾌락주의에 둔감화된 문화적 요소들 때문입니다. 이들은 무서운 연쇄살인범들이 아니라 의외로 아주 잘 살고 있는 사회적으로 성공한 것처럼 보이는 사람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그 카리스마와 매력은 사람들을 사로잡기에 충분하지만 시간이 갈수록 암흑으로 몰아가 빈틈없이 착취를 일삼으며 무자비하게 공격적이라는 것입니다. 죄책감이라고는 없고 자기중심적이며 교묘한 거짓말에 능해 그 거짓말이 들통이 나도 곧바로 다른 거짓말로 대응을 하고 또 어떤 말도 다 아는 것처럼 대응해 아주 박식한 사람처럼 보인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처벌도 두려워하지 않고 망상이나 비합리적인 사고가 나타나지 않는다는 점에서 정신병과는 구분되어 비즈니스, 종교, 금융, 정치, 미디어계에서 고속 승진하며 아주 독보적인 리더처럼 보인다는 것입니다.
미국에서 활동하는 원종수 암박사는 암을 현미경으로 들여다보니 세포들은 질서가 없고 세포 하나하나가 화가 나 있는 것처럼 보인다고 합니다. 있어야 할 자리에 있지 않고 기능해야 할 위치에서 제 역할을 하지 않으며 무질서하게 정상세포를 파괴하는데 자신이 해야 할 일은 아픔도 주지 않으며 서서히 꾸준하게 다른 장기를 파괴하고 죽이는 일을 칠 년 동안 정체를 드러내지 않고 돌아다닌다고 합니다. 의학계에서 암을 정의하기를 목적 없이 의미 없이라고 한답니다. 참 많은 생각을 가져다주는 단어, 목적도 의미도 없는 암세포는 하루에 여섯 개 내지 일곱 개가 발견되지만 신비하게도 그 암에 대항할 수 있는 경찰세포가 돌아다니며 암세포를 잡아먹지만 수백 개씩 자라나면 감당할 수가 없고 백만 개 이상이면 그때서 발견된다니 어떤 증상도 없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암적인 존재는 드러내지 않고 기생하며 서서히 꾸준하게 미끼를 준다는 것이 공통점입니다. 멋진 포장지는 아픔도 주지 않고 서서히 파괴하는 정체입니다. 그러나 누구를 돕고 베푸는 경찰세포처럼 해보지 않고는 어떤 것도 알 수 없습니다. 밤을 꼬박 새우고도 행복할 수 있는 것은 기쁘면 급속하게 생성되고 스트레스가 급속하면 나쁜 균을 잡는 경찰세포가 감당할 수 있는 범위를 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행복은 이웃과 함께 할 때 커지는 것입니다. 지금 정말 너무 어렵지만 묵묵히 내 자리를 지키는 정신이 필요한 때입니다. 굿뉴스를 전하는데 광대 같을지라도 상대가 기쁨이라면 멋진 정신을 소유한 자입니다. 어느 멋진 파티에서 올라와 앉은 사람에게 내려가 앉으라 하는 것보다 내려가 앉은 사람에게 올라와 앉으라 하는 모습이 훨씬 더 아름다웠습니다. 그러므로 약자를 대하는 태도가 그 사람의 인격입니다. 지금이야말로 올바른 정신이 필요할 때입니다. 지금까지 스탑앤띵크의 유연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